살아오면서 많은 결혼식에 참석하셨을 거예요. 본인이 결혼식, 자식, 친구 그리고 지인의 결혼식에 참석하는데요. 이제는 그저 젊은 남녀들만이 하는 결혼식이 아닌 중년 또는 노년에도 결혼식을 올리는 것을 자주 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잠시나마 그때 좋았던 과거를 회상하게 되죠. 하지만 연애할 때는 보이지 않던 배우자의 나쁜 점들이 결혼을 하고는 스멀스멀 기어나오게 됩니다. 어느 정도는 봐주고 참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혼까지 갈 수뿐이 없는 상대가 있어요. 결혼 전에는 참아왔던 것인지 아니면 숨기고 나를 만나 온 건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어르신들 말씀이 여자는 남자를 잘 만나야 팔자가 핀다고들 하세요. 뭐 그 반대로 남자가 여자를 잘 만나야 성공한다고들도 하죠. 오늘은 여성분들을 위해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초혼, 재혼하시는 분들이 꼭 필수로 알아두어야 할 내용만 뽑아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찬찬히 상대를 들여다볼 수 있는 객관적인 관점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하지 않은 반드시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에 대해 할 말씀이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여러분들의 의견을 반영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터닝포인트를 시청하신다면 구독과 알람 누르시면 가장 빨리 유익한 컨텐츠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첫 번째, 결혼 생활에 실패하신 분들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합니다. 그 실수가 이혼을 한 것이 실수가 아니라 남자를 잘못 만난 것이 실수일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끌리는 남자상이 그래서인지도 몰라요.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너무 쫓으며 앞만 보다가 그 뒤에 드리워진 전조 증상을 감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첫 번째, 신비주의의 남자. 신비주의라 해서 아우라가 있는 그런 멋진 남자가 아니고 비밀이 많거나 솔직하지 못한 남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관계가 깊어지고 미래를 약속할 사이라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시시콜콜한 얘기부터 과거, 그리고 남들에게 얘기 못하던 속마음까지도 남자는 사랑하는 여자에게 다 드러낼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여성들과 달리 자신의 감정이나 속마음을 친구들에게 커피 한 잔 값으로 아니면 술 한 주감으로 주절주절 꺼내놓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진정으로 그 여성과 자신의 미래를 함께할 뜻이 있다면 비밀도 없이 단순해질 것입니다. 함께 미래를 준비한다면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사업체는 어디인지 모든 것이 투명해야 합니다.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나에게 오로지 말로만 인터넷상으로만 보여준다면 허세이거나 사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중년에 혹은 노년에 새 인연을 만나서 너무나 행복하실 수 있지만 혹시 이런 기미가 보이는 남자는 무조건 걸러내셔야 합니다. 독해져야 노후가 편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 두 번째, 미래를 약속하지 않는 남자. 나는 아닌데 상대방은 거짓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뭐든지 나 자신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닌 객관적으로 세상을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관점이 담긴 영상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아는 것이 순수한 분들에게는 필요합니다. 남자가 진심으로 여자와 미래를 약속하고 함께하고 싶다면 만남이 깊어지면서 서서히 꿈에 부풀어 미래를 함께 설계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자와 틀리게 그저 가벼운 만남을 목표로 하는 남자는 거짓으로라도 미래를 약속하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말로는 수도 없이 미래를 위한 말은 하는데 구체적이지는 않고 허황되거나 허풍스러운 면이 보이게 됩니다. 땡전 한 푼도 없으면서 어디에 아파트를 사고 차는 무엇을 살 것인지 해외여행은 어디로 가자는 등 뜬구름만 잡습니다. 이것은 미래를 위한 계획이 아니고 허풍입니다. 진실이 아닌 거짓일 때는 그 깊이가 느껴지게 됩니다. 진심이라면 지금 상황이 조금 좋지 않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서 집을 마련하고 생활을 할 것인지 함께 통장도 보여주면서 은행을 찾아가서 여러모로 알아볼 것입니다. 거짓이라면 그렇게 깊게 들어가지는 못하고 겉만 맴돌고 입만 바쁘게 됩니다. 로맨스 사기가 활기치고 있고 앞으로 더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마음속에 조금의 의심이 생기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철저히 이런 남자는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 세 번째, 무조건 당신을 이겨먹으려는 남자. 엄마들이 딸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남자는 뭐니 뭐니 해도 자상하고 생활력 강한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어르신들 말씀 하나도 틀린 게 없습니다. 남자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당신에게 져주는 것 자체를 즐기고 작고 여린 당신을 위해 희생하고 안쓰러워하는 마음이 크게 됩니다. 남자가 자신보다 힘도 약하고 작고 여린 여자에게 굳이 이겨먹으려 하고 잡지 못해 안달인 것이 보인다면 머지않아 결국 또 헤어지게 될 수뿐이 없을 것입니다. 성격 자체가 자존감이 낮아서 자격지심에 화를 내고 결국 당신이 미안하다는 소리가 나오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고 나면 괜찮다고 하며 온순해지기도 합니다. 이겨먹고 나니 안도심에 높아진 혈압도 내려가는가 봅니다. 이런 사람이 꼭 병 주고 약 주는 식으로 당신을 그루밍하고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습니다. 서서히 그루밍을 당하면서 세뇌 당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과 잘못 엮이게 되면 인생 망치고 헤어지고 싶어도 헤어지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전조 증상이 여러 번 보일 것입니다. 각별히 주의하시고 서서히 피하세요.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
무조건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
네 번째, 성적 취향이 너무 과한 남자.
여자들이 상상도 못할 부분이 바로 이 남자들의 성적 취향입니다. 여성과 달리 남성의 성에 관한 관심과 취향은 뇌 구조부터 틀린 전혀 다른 세상의 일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좋아할 때 거의 대부분 초반에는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것은 불멸의 법칙입니다. 야수가 사냥터에서 목표물을 노리듯 기회를 보고 그 기회가 오면 전력 질주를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티나는 행동도 서슴없이 하고 그것이 또 매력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쟁취하려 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 온 힘을 쏟을 때 그 추진력은 비록 연애 감정이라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이런 남자는 자신감도 넘치고 기세등등합니다. 딱 여기까지면 참 너무 좋은데 그런 좋은 남자는 결코 많지 않습니다. 있어도 벌써 여우 같은 여자들이 차지하고 있을 테니 말이죠. 여자를 쟁취하는 능력도 뛰어나고 꼬시는 것도 수준급입니다. 여러 파트너와 잠자리를 하며 위험한 관계를 많이 하고 경험이 너무 많은 남자는 아무리 매력적이어도 빠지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런 남자는 여자를 자신의 성적 판타지의 도구로 이용하고 버리고 말 테니 말이죠. 연애 초반에 열정적으로 다가오고 시간과 돈을 아끼지 않는다고 이런 남자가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헤어짐을 알리기 전조 증상이 툭하면 연락을 받지 않고 바쁜 척하는 것입니다. 결코 혈기왕성한 젊은 남자만이 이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과한 성적 취향은 마약과 같아서 더 높은 쾌락을 추구하기 때문에 한 명의 파트너로 만족하지 못하고 중년이 되어서도 이어나갑니다. 당신의 연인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신호 열 가지라는 쇼츠 영상도 있으니 시청하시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의 엄마, 할머니께서 말씀하신 너그럽지 못하고 예민한 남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식보다는 그래도 배우자가 더 낫다고 합니다. 삼십 년, 사십 년 함께 살면서 힘들고 나빴던 날들도 많았겠지만 그래도 늙으면 배우자가 더 의지되고 서로 늙어서 의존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때에 남편이 참으로 자상하고 너그럽고 마음이 넓다면 더더욱 노후는 행복할 것이고 더 늙어서 병이 있어도 옆에서 간호를 하면서도 원망스럽지 않고 측은하고 애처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성격이 워낙 예민하고 말 한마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남자는 잡다한 상상을 많이 하고 사람을 옥죄어 옵니다. 숨이 턱 막히게 되고 하물며 옷 하나 입는 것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의심합니다. 이런 사람은 대부분 연애 기간 동안에는 자신의 속을 철저히 감추고 당신에게 어필하려 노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 자신도 그런 자신을 어느 여자라도 같이 살고 싶지 않을 것이라 아는 듯이 말이죠. 만약 이런 사실을 재혼 후나 결혼 후에 아시게 되었다면 같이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래도 안 된다면 더 늦기 전에 빠르게 헤어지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이 무서워 결혼하지 않는다는 것은 곁에 있는 좋은 사람마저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나쁜 남자만 걸러내셔도 여러분에게 스마트한 바운더리가 생길 것입니다. 필터링을 해서 썸을 타더라도 바운더리 안에 들이기 전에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신다면 절대 신세한탄하지 않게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결혼은 엄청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조금의 의혹이 자꾸만 생기신다면 의심만 하시지 마시고 곧장 실행으로 옮겨 그 불미스러움을 제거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절대 만나면 안 되는 남자 유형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여성분들께서 정말 좋은 인연 찾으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에는 남성분들을 위한 절대 만나면 안 되는 여자 유형에 대하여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